할렐루야. 이 아침에 나눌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24절로 27절 말씀입니다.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 반복되는 한 프레이즈가 있죠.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세 번 나옵니다. 세 번. 이거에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던진 겁니다. 우리에게 동일한 질문을 던진 겁니다. 너희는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핵심이 뭐냐? 너희들의 믿음의 핵심이 뭐냐? 샘솟는교회 교회 나오는 핵심이 뭐냐? 무엇을, 뭐 때문에, 어떤 이유로 나오냐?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이 얘기는 이렇습니다. 세례 요한이 그 제자들을 예수님에게 보내면서 정말 그분이 자기가 증언하는 메시아인가 확인하라 하고 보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사역 현장을 보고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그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라고 표현하고 쓴 것은 그 이야기의 배경입니다. 그러면서 무리에게 말씀합니다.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 나갔더냐. 여러분, 우리가 삶의 어떤 삶에 무엇을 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 뭐냐, 딱 중요한 거예요. 세례 요한을 보러 갔냐, 아니면 갈대를 보러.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 그러고 교회 나온다 그러면서도 갈대만 보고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저는 사진을 좀 해봤었는데요. 배경이 중요하죠. 배경. 가령 인물 사진 찍는데도 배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물 사진을 본다고 할 때 인물을 봅니까? 배경을 봅니까? 배경 보고 얘기하면 안 돼요, 우리가. 배경. 그 인물을 봐야죠. 그러면 세례를 요한을 보러 갔느냐, 아니면 흔들리는 갈대냐. 정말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무엇이 핵심, 복음의 핵심이 뭐냐 물어보는 거예요. 갈대, 흔들리는 갈대만 보고 뭐 복음이 이렇다 저렇다 실망한다, 하나님이 계시다 안 계시다. 아니요. 우리 분명히 봐야 할 것을 봐야 돼요. 광야로 나갔으면은 세례 요한을 봐야 되고, 세례 요한을 보았으면 세례 요한이 전하는 메시지를 받아야죠. 들어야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고 해도 정말 교회 나오는 목적이 프로그램입니까? 무엇을 보려고 너희가 교회 나와요? 교육의 시스템입니까? 어떤 뭐 시니어 프로그램입니까? 어떤 사람은 교회 밥이 맛있어서 나온대. 그것도 중요한 영향을 주긴 줍니다. 저도 사실은요, 처음에 미국에 왔을 때 학생 때 밥 먹으러 교회 갔어요. 교회 가면 한식 먹으니까. <laughs> 교회 가면 김치 주고 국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예수 믿게 되고 그거 좋은 겁니다. 제가 그것을 비난거리거나 그것을 뭐 부정적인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교회의 본질은 그 국밥에 있지 않다. <laughs> 복음에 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한 방법으로 국밥을 제공하는 거겠죠. 아멘. 뭐냐? 너희가 세례를 요한을 보러 간 거지 갈대 보러 간 거 아니지 않느냐. 그래 가서 세례 요한에 가서 무엇을 보려고 갔느냐? 세례 요한의 화려한 옷을 입으려고 옷을 입고 있는 그 모습을 기대하고 갔냐? 야, 그것은 왕국에 있는 데 가면은 화려한 비단 옷 입은 사람들 너무너무 많어. 그런 건 세상에 깔려 있어. 세상에서 구할 수 있는 거 다 있어. 그걸 교회에서 찾지 말어. 교회는 복음이야, 복음. 은혜야. 성령의 역사야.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는 성령의 역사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곳이지 세상이 갖고 있는 뭐 시스템이 아니잖아요. 어떤 조직도 아니고요. 교회가 세상 그런 뭐 물질로 어떻게 해볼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우리가. 호텔처럼 어떤 뭐 교회 화장실도 이제는 세련 다 좋은 말씀이지만은 그거 교회의 본질은 아니잖아요. 무엇을 보려고 너희들이 믿음 생활하냐?
무엇을 보려고? 화려한 옷은 세상에 있다는 거예요. 선지자 세례 요한, 정말로 그것을 보고 입고 나갈 수 있는 그 세례 요한, 낙타 털, 가죽 털을 입고 있는 그 광야에서 먹을 것도 변변치 않는 메뚜기에 석청 먹고 있는 그 선지자 세례 요한, 그것만 봐도 안 돼요. 아, 선지자는 청빈하구나. 그것만, 아, 목사는 그래서 청빈해야 돼. 그것만 그렇게 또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 세례 요한을 통해서 전달되어지는 하나님의 메시지, 복음, 그가 내 앞에서 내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고 했는데, 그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세례 요한을 통해서 증거되는 예수님에 대한 메시아에 대한 복음을 들어야 돼요. 그래야 세례 요한을 보고 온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들락거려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는 심령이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무엇을 보려고 교회를 갔더냐? 신앙생활 하느냐? 믿음생활 하느냐? 복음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혼돈의 세상에서 무엇이 정말 내 신앙의 핵심 가치냐? 무엇 때문에 내가 이 교회를 나가야 되느냐? 무엇 때문에 예수를 믿어야 되느냐? 분명히 정립하고 그 확고한 가치관을 가지고 믿음 생활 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흔들림 없이 주님을 잘 섬기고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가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흔들리는 갈대만 보고 배경만 보고 돌아올 것이 아니라 세례 요한이 전한 복음을 듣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듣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핵심 가치를 분명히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내 삶의 핵심 가치를 분명히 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